12월 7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 6천만원, 돈 벌 기회 놓칠라, 또 패닉 바잉. 비트코인 6천만원 돌파하였다. 원화 거래량 달러 제쳤다. 연일 치솟는 암호화폐, 한국 투자자가 견인하고 있다. 긴축 종료, 현물 ETF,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 겹호재에만 이달에만 20% 급등. 나만 돈 벌 기회 놓칠 순 없다. FOMO 심리, 매수의 유입의 한몫이다. 자, 국내 미디어에서 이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그 구간이 많이 남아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모든 미디어가 yes를 외칠 때, 그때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 그리고 상승장, 그 추세가 강화되는 시기에 있습니다. 진짜 찐으로 가기 위해선 더불어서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의 자금 로테이션 가능성, 파생상품 지표 시사하고 있다. 이더리움 쪽으로 자금이 들어와야만 됩니다. 자, 보시면 비트코인의 가격이 계속해서 급등하고 있죠. 6천만 원 언저리, 매물대를 한 방에 돌파했습니다. 이 월봉 기준 매물대를 한 방에 돌파하면서 현재 6천만 원, 6,100만 원 언저리에 있고요. 이더리움은 311만 8천 원. 얘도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비트코인보다는 상승폭이 상당히 약하죠. 자, 이 2번 라인까지도 격차가 많이 남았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폭등이 나와야 따라오는 알트코인들의 대폭등 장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좀 줄어들어야 되겠죠. 그래야 시장의 온기가 대표적으로 확장돼 나갈 것입니다. XRP 조금 장중에 상승에 나왔다가 현재 880원 언저리 있는데요. 얘도 키 맞추기를 하면서 나갈 겁니다. 지치지 마시고 값어치에 집중하시고요. 그리고 현재 펀더멘탈은 세계 최고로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미를 장식할 거예요. 현물 ETF와 리플과 SEC의 소송, 더불어서 따라오는 리플사의 IPO와 함께 매번 나오고 있는 CBDC 플랫폼과 파트너사에 따른 스위프트 2.0 망의 확장, 즉 값어치는 미친듯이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단기간에 토끼의 흐름을 보는 게 아니라 거북이의 흐름으로 보는 겁니다. 시장 키 맞추기도 진행되겠지만 진짜 중요한 건 펀더멘탈과 값어치입니다. 이 마라톤을 완주하는 건 정해져 있습니다. 도착하느냐 못하느냐는 여러분의 몫이라는 거죠. 이렇게 딴 놈들이 막 또 치고 나가. 얘가 절고 있어. 또 내 멘탈을 의심합니다. 요걸 팔아버리고 절로 이동해버릴까? 그렇게 되면 결코 도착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유자금 있으신 분들은 계속해서 매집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다. 더불어서 각 섹터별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트, 이더, XRP, 좌변에 우변의 알트코인들의 섹터별 대장들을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 모아가고 있다. 저는 기계적으로 매달 25일 기준점으로, 여러분들 또한 매달 적립식 또는 여유자금이 생길 때마다 기계적으로 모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직까지 알트코인들은 매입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있어요. 제가 어느 일정 구간이 지나게 되면 매입을 멈출 겁니다. 왜? 모두가 FOMO에 미쳐 있으니까. 그때는 물량을 넘겨야 되겠지요. 그리고 다가오는 퍼펙트 스톰, 그때는 현금화 시켰다가 그 현금화 시킨 자금을 가지고 다시 개수를 폭발적으로 늘릴 그 기회로 활용됩니다. 그럼 이번에 폭등장과 다가오는 폭락장을 예측을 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의 자산은 천문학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겁니다. 97년도 IMF 외환위기, 2008년도 금융위기, 2020년 코로나 팬데믹 마찬가지였죠. 천문학적으로 자금을 늘릴 기회가 오는 겁니다. 지금 또한 그 마찬가지 연장선입니다. 누구를 만났냐? 어떤 채널을 선택했느냐? 그리고 그 사람이 실력이 있느냐? 내공이 있느냐? 끊임없이 정진하느냐? 요게 중요한 것이겠죠. 그 깊이가 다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다시 한번 통화 시스템, 다가오는 우리 앞에 놓여지고 있는 사용할 수밖에 없는 100% 준비가 되고 있는 그 새로운 통화 시스템, 그 혁명 뒤에 왜 XRP가 있는지, 우리가 왜 그놈에 투자하고 있는지, 통화 시스템의 각 국가의 중앙은행들과 BIS, 그리고 그들의 협의 아래 이 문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흔들림 없이 이 마라톤을 완주해야 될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것이지요. 이탈리아 중앙은행, 한국은행과 CBDC 관련 MOU를 체결하였다. 이탈리아 중앙은행 방카 이탈리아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한국은행과 IT 결제 시스템 협력 강화를 위한 양해각서 MOU를 체결했다. 이에 따라 양은행은 실시간 결제 시스템 RTGS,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 CBDC 관련 정보를 상호 공유할 예정이다. 자, 이 프로젝트에 이어서 지금 보시는 화면은요, BIS 국제결제은행의 홈페이지입니다. 프로젝트 mBridge, multi bridge, 국경 간 결제를 위한 다중 CBDC 플랫폼을 실험한다. 각 국가별로 CBDC가 발행됩니다. 소매용 그리고 거액 결제용. 소매용을 발행하는 국가가 있을 것이고요. 도매용과 소매용 같이 발행하는 국가가 있을 것이고요. 도매용만 발행하는 국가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CBDC들은 전 세계를 하나로 연결되게 됩니다. 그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는 건데요. 볼게요.
이 프로젝트는 BIS, 이노베이션 허브, 혁신 허브 4개의 창립 중앙은행, 그리고 25개의 참관 회원의 공동 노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25개 참관 회원은요, 전 세계 국가의 중앙은행입니다. 보시면 국경 간 도매 결제를 위한 다중 CBDC 공동 플랫폼을 실험합니다. 국경 간 거액 결제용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이 전 세계 중앙은행을 하나로 묶는 통화 시스템의 연결망입니다. 아시겠죠? BIS와 각국 중앙은행들이 함께 움직여 나가고 있다. 보시면 여기 참가하고 있는 국가와 중앙은행을 보겠습니다. 먼저 설립 중앙은행은요, 홍콩 통화청, 아랍에미레이트 중앙은행, 중국 중앙은행, 디지털화폐 연구소, 중국 중앙은행, 그리고 태국은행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참관 회원은요, 인도네시아 중앙은행, 프랑스, 이스라엘, 이탈리아, 한국은행, 여기 양은행이 포함되어 있죠. 우리는 이 양은행이 포함되어 있는 자료를 통해서 오늘 나왔던 한국은행과 이탈리아 중앙은행의 CBDC 관련 MOU 체결, 이 체결은 지금 이 시스템을 통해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바레인 중앙은행, 칠레 중앙은행, 이집트, 요르단, 말레이시아, 네팔, 노르웨이, 터키죠, 투르키예, 그다음 유럽, 국제통화기금 IMF가 참가하고 있고요. 조지아 국립은행, 카자흐스탄, 뉴욕 연방준비은행, 미국 Fed의 미국 중앙은행의 실질적인 쩐주입니다. 주인이라 봐도 무방해요. 그 다음 호주 중앙은행, 사우디, 남아프리카 중앙은행, 월드뱅크가 여기 참여하고 있습니다. 다음 통화 시스템을 위해서 제가 일관되게 말씀을 드렸던 5대양 6대주의 미국, 유럽, 중국, 일본, 그걸 기준점으로 한 전세계 중동, 아세안, 남미, 호주, 기타 등등의 이 기득권이 함께 통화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 다시 한번 BIS 상호운용성 확장판 태스크포스에 리플과 스위프트가 공존하고 있다. 전세계 중앙은행들과 전세계 금권들과 다국적 기업들과 핀테크와 송금기업들과 함께 이 문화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한국은행은 이미 보시면 확대를 좀 해볼게요. 한국은행은 조금만 확대하겠습니다. 한국은행은 보도자료를 통해서 지금 알려주고 있어요. 보도자료, 한국은행 금융위원회 금감원, 한국의 통화당국이죠. BIS 국제결제은행과 협력하여서 미래 통화 인프라 구축을 위한 실험을 공동 추진한다.
미래 통화 인프라 구축을 위한 CBDC 활용성 테스트를 공동 추진하기로 발표하였다. BIS 국제결제은행은 근본 테스트 준비 과정에서 기술 자문을 제공하였으며 테스트 의의 및 세부 설계사항 등을 소개하는 보고서를 한국은행과 공동으로 발간하였다. BIS가 한다고 하면 진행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보시면 한국은행과 이탈리아 중앙은행, 양은행은 실시간 결제 시스템 RTGS, 보시면 RTGS의 글로벌, 바로 의장입니다. 마커 스트레처. RTGS 글로벌 실시간 총액 결제 시스템의 글로벌의 의장이라는 거죠. 저는 여전히 리플팀의 큰 신봉자이자 팬입니다. RTGS 글로벌을 선도하는 이유는 모두 동일한 미래, 즉 글로벌 가치 인터넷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마커 스트레저는요, 경력사항을 보겠습니다. 자, 이분의 링크드인인데요. RTGS 글로벌의 의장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리플에서 근무를 했었죠. 자, 그리고 에너지의 파동이 우리는 이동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또다시 보시면 BIS 국경 간 상호운용성 확장판 태스크포스에 제가 이미 이걸 100번 넘게 말씀을 드렸죠. RTGS 글로벌이 여기 참여하고 있다. 스위프트가 참여하고 있다. 리플이 참여하고 있다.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각인이 되시나요? 왜 우리가 XRP를 완주해야만 되는지. 좀 전에 BIS 홈페이지에 4개 참관은행에 중국 중앙은행이 참여했었죠. 여기에 왜 중국 중심의 실시간 결제망인 CIPS가 참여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왜 이들의 동의하에 이 스위프트 2.0이 깔리게 되는지, 그리고 그 중심에 대체 불가능한 이놈이 늘 참가하고 있는지, 그리고 얘가 왜 다음 문명을 장식할, 폭발할 수밖에 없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서 한 단계 더 확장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나왔던 이탈리아 중앙은행과 한국중앙은행의 CBDC 관련 MOU 체결, 새로운 통화 시스템인 이 CBDC 뒤에는 BIS 국제결제은행과 IMF 국제통화기금, 전세계 중앙은행이 하나로 연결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눈으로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R3 또한 이들에 연결되고 있죠. 내부망, 외부망, 거대 금권은 현 통화 시스템을 새로운 이주로 이동해 나가기 위해서 그 문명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레오디나스, R3는 이탈리아 은행협회 연구소, 그리고 이탈리아 은행협회입니다. 그리고 NTT 데이터 이탈리아와 협력하여서 NTT 데이터는 일본 최대 넘버원의 통신사입니다. 여기와 협력하여 이탈리아 금융 환경에 혁명을 일으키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R3는 이탈리아 은행협회 NTT 데이터와 협력하여 이탈리아 은행 및 혁신 허브에서 Project Readiness를 위해 선정되었습니다. 이 이니셔티브는 이탈리아 금융 생태계의 핵심 인프라인 스푼다 방카 분산원장, 스푼다 방카 DLT 솔루션 내에서 도매용 CBDC 기능을 탐색하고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스푼다 방카 DLT는 전체 국가 은행 부분에서 상당한 규모의 생산, 분산 원장을 기반으로 하는 유일한 애플리케이션입니다. 3년 동안 94개의 노드와 6억 건 이상의 기술 transaction을 처리합니다. 이와 더불어 이탈리아 은행이 설립한 밀라노 허브, 혁신센터인 밀라노 허브는 2022년에 분산원장 기술을 기반으로 은행, 금융, 보험, 결제에 적용하는 발전을 촉진하기 위한 제안을 요청하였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NTT 데이터, 이탈리아 은행 협회, 그리고 R3와 함께 이 새로운 프로젝트가 2023년 5월 달에 진행이 되고 있었다. 즉, 이들의 수면 아래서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 이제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우리 곁으로 오고 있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는 겁니다. 한국은행, 이탈리아. 한국은행의 보고서는 결국 BIS가 있었다. 그리고 이 BIS 프로젝트는 다시 한번 확장해 보면 BIS의 상호운용성 확장판 태스크포스가 있었다. 더불어 한국은행과 이탈리아 중앙은행의 실시간 결제 시스템, 이 실시간 결제 시스템, 여기에 글로벌 실시간 결제 시스템의 의장은 바로 리플과 직간접적으로 연결이 있었던 사람이었다. 이 사람이 리플을 큰 신봉자이자 팬이다. RTGS 글로벌을 선도하는 이유는 모두 동일한 미래, 즉 글로벌 가치 인터넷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서로 역할을 나누면서 공존해 나가면서 public 블록체인, private 블록체인 각각의 역할에 따라서 확장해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드 와이드 웹 컨소시엄, 인터넷 창시자 팀 버너스 리와 함께 하이퍼레저 프로토콜을 통해서 이 문명이, 새로운 웹3의 문명이, 가치의 인터넷의 문명이 우리 곁으로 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방송을 마치면서 지금 가격대에 있는 모습, 이 모습에 지쳐할 필요가 있을까요? Thank you하고 매집하면 됩니다. 다만 올라갈 때가 아니라 바닥에서 길 때 조금 올라왔죠? 또 비싸게 사는 느낌이 좀 들 거예요. 어떤 부분들은. 그러나 살 수 있는 기회를 줄 때 1,000원 밑에서 어느 한순간에 폭발할 수가 있습니다. 폭발하게 되면 늘 개인들은 따라붙죠. 그리고 이때 못 사던 사람들은 후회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우리의 과정은 1000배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입니다. 갈 길이 무척 많이 남았습니다. 이 마라톤을 완주하는 것은 온전히 여러분의 몫입니다.